그 사건을 가만히 보면은 10년 동안 어떻게 이러한 사건이 드러나지 않고 그렇게 묻혔을까? 그리고 수백, 수천억의 돈이 그렇게 아무 감시도 안 받고 유용되고 횡령되고 사적으로 쓰여졌을까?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 회장이 그 은행을 운영하는 방식을 보면은 감사에 자기 친구를 둔다든지 그 다음에 경영에 대해서 자문을 하거나 아니면은 감시를 해야 되는 이사회에 자기 측근들을 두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도 그 사람이 저지른 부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없고 또 어떠한 그 사업적 결정을 내릴 때 그것이 이제 비민주적인 이러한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국 부패하게 되겠죠. 그 두 사태를 보면서 그리고 특히 통합진보당의 이야기를 보면서 많은 비난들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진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돌아보면은 민주주의의 시민으로서 그리고 민주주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도록 교육받아 본 적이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둘러봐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이렇게 과정을 돌아봐도 민주주의 방식으로 선거를 해보거나 민주주의 방식으로 토론을 해보거나 그다음에 민주주의 방식으로 내 의견을 개진해서 그것을 사람들이 함께 토의하고 결정하는 과정을 거쳐본 적이 없어요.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을 보더라도 학교에서는 사회에서 이러한 교육을 하는 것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학교 시스템으로서도 사실 그러한 교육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역사를 보더라도 그러한 우리가 뭐 독재 대통령을 타도하고 결국 그 정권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그 사회를 열었다고 하지만 우리 사회의 조직, 그 다음에 각 사회의 구성원, 그리고 구성원들이 모여있는 조그만 모임서부터 큰 거대한 조직을 가만히 보면은 사실 그들의 그 구성원 각자에서도 그 민주적인 그 생각이나 그 민주적인 이 태도, 그리고 민주적인 행위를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그 긴 이야기를 이 강정미사에 하냐 하면은 그러한 민주적이지 못하도록 그리고 민주적으로 행동하지 못하도록 한 사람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분명히 그러한 세력이 누군가 그래서 우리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물론 나 개인에 대한 반성도 필요하지만 그러한 그 상황, 그러한 시스템을 공고히 하는 그런 세력들이 분명히 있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 강정마을이 설립된 것은 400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 400년 동안 이 마을 분들이 지금같이 이러한 그 갈등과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적대적으로 대하는 그런 역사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400년 동안 이 마을을 마을을 어떻게 마을을 운영하고 마을을 이뤄나고 마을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가는 이 마을에서 대대로 지켜왔던 향약이라는 이 마을 자치 규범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사실 이 마을이 민주적이고 자치적으로 여태까지 삶을 살아왔죠. 그렇게 자치적이고 민주적으로 살아왔던 이 공동체를 단순간에 파괴하고 분쇄한 것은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해군, 그 다음에 국방부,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국가, 이러한 것이죠. 그들이 만약에 민주적인 그 절차에 의해서 이 마을 스스로가 이 해군기지 이 이곳에서 건설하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은 나쁜가에 대해서 의견을 물어봤을 때 그분들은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결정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그 다음에 경험도 있고 그 다음에 역사적 유산도 있는 분들입니다. 근데 그러한 그 공동체를 단 몇 명의 그 사람들을 불법적으로 탈법적으로 회유하고 해서 마을 사람들이 아무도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모르게 날치기식으로 통과를 시키고, 그리고 그 유치 신청을 도에 신청하고 그 신청을 받은 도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 매스컴에 광고를 하고 이렇게 해서 결정이 되었죠. 그 후에 그 사태를 알은 마을 그 사람들이 그 전임 회장에게 다시 임시총회를 열도록 촉구를 했지만 법원에서 그것을 거부했죠. 그래서 두 번째 다시 이 향약의 규정에 따라서 절차적으로 임시총회를 소집하려고 했는데 전임 회장이 또 법원에 임시총회를 열지 못하도록 해달라고 또 가처분 신청을 냈죠. 그렇지만 두 번째 재판에는 그 법원이 다행스럽게도 임시총회를 열 수 있다고 법적인 그 허락을 했고 보장했죠. 그래서 법원에서 그러한 그 결정을 하면서 한 것이 절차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이제 보증을 해준 것이죠. 왜냐하면은 이들이 갖고 있던 그 마을 자치 규약에 따라서 임시총회를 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임시총회를 열어가지고 그 97%의 사람들이 반대하는 결과가 도출됐고, 그것을 바탕으로 바로 이 해군기지 반대에 대한 그 마을 사람 회가 조직되고 그것과 연대하는 그 도, 그 다음에 전국적인 그 대책위가 발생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한쪽에서는 끊임없이 자치적이고 민주적이고 그리고 자율적인 이러한 그 삶을 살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우리 전국 곳곳에 있고 또 역사적으로 살펴봐도 계속 있었지만 늘 무엇이 두려운지 그리고 그것이 왜 그렇게 그들의 신경을 거스렸는지 자라나는 싹을 자르듯 계속해서 자라오고 짓밟고 가두고 그 다음에 어둠에 묻어두고 이러한 과정이죠. 그래서 요즘 새로운 세계를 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공유하는 것은 세계를 구하는 데서는 작은 마을 단위의 자치기구, 작은 마을이 살아 있어야만 그것을 기구 단위로 해서 전국적인 그리고 전 세계적인 자치기구가 형성돼야만 우리가 새로운 세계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이 강정 마을은 한국에서도 보기 드문 중요한 예고 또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사상을 제일 처음 얘기한 마하트마 간디는 그 스와라지라는 그 말구, 이 말구라는 것은 자기 통치, 자기 억제, 자치라고 이렇게 번역되는 말이지만 이 말을 통해서 당신이 생각했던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진정한 자치는 소수의 사람이 권위를 얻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권위가 남용되었을 때 모두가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에 의해 실현될 수 있다. 그 말은 권위가 남용됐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듯이. 그러면 그 권위 남용에 대해서 우리가 스스로 일어나서 그 권위에 저항하고 불복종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을 때만 그것은 자치적이고 민주적인 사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권위가 남용되고 오용됐을 때도 그저 바라보고가 있다면은 형식적으로 국회를 갖고 형식적으로 투표제도를 갖고 형식적으로 대통령 제도를 갖고 있어도 그것은 민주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자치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강정에 사는 분들이 어떤 분이었습니까? 그냥 바다에 가서 고기 잡고, 그 다음에 물질하고, 그 다음에 밭에 가서 일하고, 그 다음에 그 남는 시간에 친목회를 통해서 서로 우애를 다지고, 이렇게 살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지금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했습니까? 범법자로, 그리고 국책 사업에 반대하는 불순 세력으로, 그리고 안보를 위협하는 좌파로 이렇게 규정됐죠. 그리고 그들은 모두 다 아마 한 가지 마음일 거예요. 자기네들은 투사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어부, 평범한 농부, 이런 삶을 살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삶이 다시 이 마을 그리고 이 땅에 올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우리 미사를 계속합시다.
아멘.